자, 오늘 주택 소개하기에 앞서서 입지 정보부터 좀 말씀드리면 입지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먼저 드려요. 자, 충주의 송계계곡이 상당히 유명한 계곡입니다. 여름철이면 폭도 상당히 넓은 폭이고 유명 관광지 중에 하나예요. 충주에서 상당히 유명 관광지 중에 하나고, 자, 이런 송계계곡 바로 인접한 시골 마을의 주택을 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택지식으로 이렇게 도로 정비가 잘 돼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이 계곡이 월악산, 여기 지금 국립공원 사무소가 있죠. 월악산 국립공원도 가깝고 이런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곳에 전원주택, 단지 내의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격도 상당히 메리트 있게 나왔습니다. 여기 야영장이라든지 주변에 농협, 관광지기 때문에 뭐 각종 펜션들, 뭐 주막, 뭐 식당 다양하게 많습니다. 뭐 정육점도 보이고 면사무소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땅값이 평당 100만 원이 넘어가는 정도로 이런 도로가의 땅들은 근생이 너무나도 영업도 잘 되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반시설이 잘 돼 있죠. 도로 정비도 잘 된 전원 단지식 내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쪽에 포장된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상당히 큰 장점이 됩니다. 폭도 차량 두 대가 교차해서 지나갈 수 있을 정도예요. 자, 여기서 바로 걸어가면은 앞에 계곡이 있는 거예요. 저쪽 산 보이죠? 산 바로 밑으로 폭이 넓은 계곡이 흐릅니다. 자, 이렇게 택지에 조성된 주택입니다. 벽돌 구조의 주택, 전체적으로 담벼락이 다 시공이 되어 있고 깔끔하게 올수리가 된 주택입니다. 앞에 뭐 바로 면사무소도 있고 뭐 정육점도 있고 오시면 외롭지 않고 살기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부지면적 82평, 주택의 연면적은 입니다. 자, 이렇게 포치식으로 좀 쉴 수 있는 공간들. 주택은 인테리어가 상당히 모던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신발장 공간. 대장상의 연면적은 23평인데 실질적으로 사용면적은 33평입니다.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넓죠. 거실과 또 이렇게 전실 같은 공간, 그리고 주방 공간.
방 2개, 욕실 하나. 여기는 또 상수도가 들어오는 지역입니다. 인테리어를 최근에 했기 때문에 샤시부터 도배 전부 다 깔끔하게 수리가 잘 된 주택이에요. 자, 방 사이즈도 넓죠. 자, 이 공간 뭐 팬트리로 사용을 해도 되고, 거실과 주방이 넓은 인프라와 자연환경이 좋은 주택입니다. 산행하기도 좋아요. 월악산 송계계곡 따라서 월악산 줄기로 산행하기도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